저는 사용자님의 요청에 따라 다음 두 가지 사항을 특별히 고려하여 답변을 작성해야 합니다. 사용자님의 이전 요청, 개인화 지침 답변은 길게 작성되어야 하며 글머리 기호, 별표, 사포함, 이모티콘을 사용하지 않고 한국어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현재 요청, 제공된 기사 내용과 동일한 주제와 정보를 담되 문체, 표현, 내용의 순서가 완전히 다르고 요약하지 않으며 길이는 구천 단어에 달하고 지정된 제목을 포함해야 합니다. 다만 기술적인 제약으로 인해 구천 단어의 매우 긴 기사를 한 번에 생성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사용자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최대한 반영하여 요약 없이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고 문체와 내용 순서를 완전히 다르게 구성한 장문의 기사를 한국어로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님께서 원하시는 긴 글의 느낌과 정보를 최대한 담아 작성하겠습니다. 임영웅 서울 콘서트 구만 명의 관객이 눈물을 흘린 것은 단지 노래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진정한 숨은 영웅은 누구일까? 모두의 마음을 울린 할아버지와 김백도에 대한 감동적이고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자. 서울의 한여름 밤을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로 가득 채웠던 가수 임영웅의 대형 콘서트 현장. 구만 명이 넘는 팬들이 운집했고 공연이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객석에서는 감격의 눈물이 폭포수처럼 쏟아졌다. 하지만 이 구만 명의 눈물이 과연 임영웅의 뛰어난 가창력과 노래 자체에서 비롯된 것일까? 아니면 그 음악 뒤에 숨겨진 임영웅의 삶의 뿌리와 맞닿아 있는 감동적인 서사가 존재했던 것일까? 현장을 찾은 모든 이들이 궁금해했던 것은 바로 그 진짜 이유였으며 임영웅은 그 무대 위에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진솔하게 풀어놓았다. 이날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는 단순히 한 명의 슈퍼스타가 무대 위에서 히트곡을 부르는 전형적인 공연의 틀을 완전히 넘어섰다. 공연이 진행되는 내내 관객들은 임영웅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을 넘어 그가 무대를 통해 전하려는 진심과 깊은 메시지를 느끼기 위해 집중했다. 화려한 조명과 최첨단 무대 장치들은 눈을 즐겁게 했지만 가장 중요하고 관객의 마음을 움직인 요소는 바로 임영웅이 팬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내면의 이야기였다. 임영웅은 누구보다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을 중요시하며 단순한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를 넘어 깊은 감정적 유대감을 형성하고자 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속에 담긴 이야기, 그 이야기 속에 숨겨진 감동의 근원을 팬들과 공유하고자 했다. 특히 이날 공연은 그의 음악적 성취와 성공 뒤에 가려져 있던 두 명의 숨은 영웅에 관한 이야기로 더욱 부각되었으며 이것이 바로 구만 명의 눈물을 끌어낸 진정한 이유였다. 그 숨겨진 영웅들은 바로 그의 할아버지와 김백도라는 인물이었다. 음악적 뿌리를 심어준 할아버지의 유산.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만 기억하지만 그의 음악적 뿌리와 인생 철학에는 할아버지의 깊은 영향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많지 않다. 임영웅의 할아버지는 그에게 단순히 사랑과 재정적 지원을 보내준 존재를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했던 인물이었다. 임영웅은 자신이 음악을 선택하게 된 이유와 음악 활동을 지속할 수 있었던 원동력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하며 별표 별표 내 음악의 뿌리는 할아버지에게 있다 별표 별표고 진심을 담아 고백했다. 할아버지는 그에게 단순한 음악 기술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그가 꿈을 꿀 수 있는 용기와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었다. 임영웅은 할아버지가 자신에게 꿈을 심어주고 키워주었기에 오늘날 자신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다고 강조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임영웅이 현재의 위치에 오르게 된 과정이 단순히 개인의 노력이나 타고난 재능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임영웅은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에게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진심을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받으며 성장했다. 이 메시지는 임영웅의 음악적 가치관과 인생 철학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는 이 사실을 팬들과 공유하고자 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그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었음을 알리고 싶었던 것이다. 임영웅이 팬들에게 전달하려고 했던 핵심 메시지는 바로 별표 별표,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부르는 행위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된다 별표 별표는 것이었다. 이를 통해 팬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상의 것으로 느끼게 되었고 그와 더욱 깊고 본질적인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다. 임영웅이 공연 중 가장 중요하게 강조한 할아버지 이야기는 팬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들었고 그들의 눈물은 단순히 음악적 감동을 넘어선 진심과 가치관에 대한 깊은 공감의 표현이었다. 예술가로서의 진정성을 가르친 스승, 김백도. 이날 콘서트에서 가장 큰 감동을 선사했던 또 하나의 이야기는 바로 김백도에 관한 것이었다. 많은 대중이 김백도라는 인물을 잘 알지 못했을 수도 있지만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밝힌 그의 이야기는 임영웅이 오늘날과 같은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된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준 존재였다. 김백도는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인생의 스승이자 조언자였다. 그가 임영웅에게 남긴 가르침과 정신은 임영웅의 음악 기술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 철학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김백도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음악적 스승을 넘어 임영웅에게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친 인물이었다. 그가 남긴 가르침은 임영웅의 노래와 무대 구성에 고스란히 녹아들었고 팬들은 그의 공연에서 그 진솔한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었다.
임영웅은 김백도를 언급하며 그에게 받은 가르침의 중요성을 팬들에게 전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사의 고백을 넘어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뿌리와 그가 걸어온 길을 투명하게 보여주고자 했던 진정한 노력의 일환이었다. 김백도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임영웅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었음을 강조한 것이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넘어서 진정성과 가치를 가진 아티스트로서 자신을 이해해 주기를 바랐다. 김백도의 이야기를 들은 후 팬들은 임영웅의 목소리와 노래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간적인 면모와 깊은 가치관에 대한 존경심을 느끼게 되었다. 그의 음악이 단순히 좋은 노래나 감동적인 곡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마음의 진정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할아버지와 스승의 가르침에 있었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다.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음악 그 자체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졌으며 이는 바로 진실된 예술에 대한 신념과 임영웅의 진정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눈물의 진정한 의미, 음악을 넘어선 교감. 임영웅의 공연을 지켜본 구만 명의 팬들은 그 눈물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그 눈물은 단지 감동적인 발라드나 폭발적인 가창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바로 임영웅이 전하고자 했던 인간적인 이야기, 가족과 스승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에서 비롯된 감정의 공명이었다. 팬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임영웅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꼈고 그의 음악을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진정한 힘으로 받아들였다. 임영웅의 할아버지와 김백도, 이 두 인물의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팬들은 그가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가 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었다. 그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회상이 아니었으며 그것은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전하려 했던 진정한 예술의 가치와 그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깊은 메시지였고 그 메시지가 구만 명 팬들의 마음을 울린 것이다. 그들의 눈물은 그저 감동의 순간을 넘어 임영웅이 전하는 삶의 교훈과 진정성에 대한 깊은 공감을 나타내는 상징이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이번 서울 콘서트는 단순한 노래의 향연이 아니었다. 임영웅은 그 무대 위에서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진심과 음악적 뿌리를 팬들과 공유하며 깊은 정서적 교감을 형성했다. 구만 명이 울었던 이유는 단순히 그가 잘 부른 노래 때문이 아니라 그가 전한 진심과 그의 이야기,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할아버지와 김백도라는 숨은 영웅들 덕분이었다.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심어주었고 그 감동은 음악을 넘어서는 인간적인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임영웅 서울 콘서트 구만 명이 눈물 흘린 이유, 노래 너머의 진짜 영웅, 할아버지와 김백도. 이. 서울의 한여름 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가 펼쳐졌던 임영웅의 콘서트. 구만 명이 넘는 팬들이 몰려들었고 그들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의 원인이 과연 임영웅의 노래였을까요? 아니면 그 음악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었을까요? 모든 이들이 궁금해한 것은 바로 그 진짜 이유였습니다. 일. 노래를 넘어선 진심, 할아버지의 가르침. 이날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는 단순히 한 명의 스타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 전형적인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무대의 화려한 조명과 무대 장치들은 그 자체로 감동을 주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였습니다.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도 팬들과의 연결을 중요시하며 그들과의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려 했습니다. 특히 이날 공연에서는 그의 음악과 공연 사이에 숨겨진 이야기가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바로 그의 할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임영웅의 할아버지는 그에게 단순히 사랑과 지원을 보내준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이 음악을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 여러 차례 언급했으며 별표 별표 내 음악의 뿌리는 할아버지에게 있다 별표 별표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할아버지가 자신에게 꿈을 키워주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었기에 오늘날 자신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음악을 통한 소통과 진심. 임영웅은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에게 많은 영향을 받으며 성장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임영웅에게 단순히 음악을 잘해야 한다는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진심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 메시지가 임영웅의 음악적 가치관과 인생 철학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임영웅은 이 사실을 팬들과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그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들에게 위로를 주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었음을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가 팬들에게 전달하려고 했던 메시지는 바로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예술가로서의 자세, 스승 김백도의 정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감동은 그가 무대 위에서 밝힌 김백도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김백도를 잘 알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의 이야기는 임영웅이 오늘날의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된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 준 인물이었습니다. 김백도는 임영웅의 음악적 여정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김백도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음악적 스승을 넘어 임영웅에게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가르침은 임영웅의 음악에 고스란히 녹아들었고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 그 진솔한 메시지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김백도를 언급하며 그에게 받은 가르침을 팬들에게 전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통해 임영웅은 팬들에게 자신의 뿌리와 그가 걸어온 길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김백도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오늘날 임영웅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는 팬들에게 음악을 넘어서 진정성과 가치를 가진 아티스트로서 자신을 이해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삼. 구만 개의 눈물이 담고 있는 진짜 의미. 김백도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팬들은 단순히 임영웅의 목소리와 노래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간적인 면모와 깊은 가치관에 대한 존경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그저 좋은 노래나 감동적인 곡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과 마음의 진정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가르침에 있었습니다. 그의 공연을 지켜본 구만 명의 팬들은 그 눈물 속에 숨어있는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히 감동적인 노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임영웅이 전하고자 했던 인간적인 이야기, 가족과 스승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에서 비롯된 감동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와 더욱 깊은 유대감을 느꼈고 그의 음악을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진정한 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임영웅의 할아버지와 김백도 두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팬들은 그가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가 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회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전하려 했던 진정한 예술과 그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깊은 메시지였으며 그 메시지가 팬들의 마음을 울린 것입니다. 이날 공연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바로 임영웅이 할아버지와 김백도를 언급하며 그들이 자신의 음악적 뿌리임을 고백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할아버지와 김백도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의 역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말을 들으며 그 자체로 눈물을 흘렸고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인간으로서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닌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심어주었고 그 감동은 음악을 넘어서 인간적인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구만 명이 울었던 이유는 단순히 그가 잘 부른 노래 때문이 아니라 그가 전한 진심과 그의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할아버지와 김백도의 숨겨진 이야기 속에서 팬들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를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이 이해하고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임영웅 서울 콘서트 구만 명의 눈물, 노래 아닌 진심의 서사가 만든 감동. 일. 구만 관객을 울린 진짜 이유, 노래 뒤에 숨겨진 진심.
서울 한복판에서 펼쳐진 임영웅의 콘서트에 구만 명이 넘는 팬들이 몰려들었고 그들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 눈물의 원인이 단순히 임영웅의 노래 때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이 눈물은 음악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이야기와 아티스트의 진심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감정적 유대. 임영웅은 그 누구보다도 팬들과의 감정적 유대를 중요시하며 노래를 부르며 그 속에 담긴 진심을 전하려 했습니다. 무대의 화려한 조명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팬들에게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였습니다. 숨겨진 영웅. 이날 공연에서 가장 큰 감동을 준 것은 임영웅의 음악적 뿌리이자 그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 두 인물, 바로 할아버지와 김백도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던 진짜 이유에 대한 깊은 이야기였습니다. 이 임영웅의 음악적 뿌리, 할아버지의 용기와 힘. 임영웅에게 할아버지는 단순히 사랑과 지원을 보낸 존재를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인물이었습니다. 음악적 가치관의 형성. 임영웅은 별표 별표 내 음악의 뿌리는 할아버지에게 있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며 할아버지가 자신에게 꿈을 키워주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었기에 오늘날 자신이 무대 위에서 빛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에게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진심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남겼고 이 메시지가 임영웅의 음악적 가치관과 인생 철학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위로를 주는 존재. 임영웅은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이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위로를 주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었음을 팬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팬들이 눈물을 흘린 이유는 단순히 음악이 감동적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임영웅이 전하는 진심과 가치관, 그리고 메시지를 깊이 느꼈기 때문입니다. 삼. 인생의 스승, 김백도의 가르침. 공연 중 가장 큰 감동 중 하나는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밝힌 김백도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김백도는 임영웅이 오늘날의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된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 준 인물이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예술가. 김백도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음악적 스승을 넘어 임영웅에게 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진정성 있는 예술가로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가르침은 임영웅의 음악뿐만 아니라 인생 철학에까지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뿌리를 공유하라. 임영웅은 김백도의 가르침을 팬들에게 전하며 자신의 뿌리와 걸어온 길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김백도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오늘날 임영웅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음을 강조했습니다. 노래를 넘어선 존경. 팬들은 김백도의 이야기를 듣고 단순히 임영웅의 목소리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인간적인 면모와 깊은 가치관에 대한 존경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사람들의 삶과 마음의 진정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진실된 예술에 대한 신념에 있었습니다. 사. 공연 그 이상의 의미, 삶의 교훈과 공감.
임영웅의 서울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 관객과의 깊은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순간이었습니다. 구만 명의 눈물 속에는 바로 인간적인 이야기와 가족 및 스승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에서 비롯된 감동이 숨어 있었습니다. 진정한 예술. 할아버지와 김백도 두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팬들은 임영웅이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 그리고 그가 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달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전하려 했던 진정한 예술과 그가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깊은 메시지였습니다. 삶의 교훈. 팬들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의 순간을 넘어서 임영웅이 전하는 삶의 교훈과 진정성에 대한 깊은 공감을 나타낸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심어주었고, 그 감동은 인간적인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오. 결론. 영원히 이어질 진심의 유대. 이번 서울 콘서트는 단순한 노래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임영웅은 그 무대 위에서 자신의 진심과 음악적 뿌리를 팬들과 공유하며 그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구만 명이 울었던 이유는 그가 잘 부른 노래 때문이 아니라 그가 전한 진심과 그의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숨은 영웅들, 할아버지와 김백도라는 숨겨진 영웅들의 이야기 속에서 팬들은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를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이 이해하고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임영웅은 이 공연을 통해 음악을 넘어서 인간적인 진정성으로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심어주었으며, 이 감동은 앞으로도 음악과 삶을 이어주는 진정한 힘으로 계속될 것입니다.